우선 삼각형에서 뭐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이런 삼각형에서 밑변을 이 대 삼으로 나누는 선분이 있다 칩시다. 얘가 이 대 삼으로 나눈다. 그러니까 이 면적도 이 대 삼인 거죠. 전체도 이 대 삼인데 여기에 있는 중간에 어떤 점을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그어보면 얘랑 얘는 같은 높이를 가지는 삼각형이고 밑변이 이 대 삼이니까 여기도 이 대 삼이 됩니다. 어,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비례로 이 에이랑 삼 에이의 비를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비례상수를 A로 쓰면, 그리고 방금 처음에 이야기한 게 뭐냐면 이 큰 삼각형 여기도 이랑 여기도 삼의 비를 가지죠. 그럼 이 전체를, 요 전체를 이 비라고 하고 이 삼각형 전체를 삼 비라고 하면 우리가 궁금한 건 이 부분, 요 부분 넓이를, 요 부분 넓이를 뭐라고 표현할 거냐라는 건데, 그럼 이 부분은 뭐가 되겠습니까? 이 비 마이너스 이 에이라고 볼 수 있죠. 얘도 이 전체를 삼 비라고 두자라고 했으니까 여기 색칠된 부분, 색칠된 부분은 뭐라고? 삼 비 마이너스의 삼 에이라고 둘 수 있죠. 그럼 여기랑 여기 넓이 비는 뭐가 되겠다? 얘랑 얘의 비인데 b 마이너스 에이로 약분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 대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밑변의 길이가 이 대 삼이면 요 부분도 이 대 삼의 비를 가지지만 요, 요 부분 떠 있는 부분도 이 대 삼의 비를 그대로 가집니다. 자, 이런 개념으로 다시 한번 도형을 생각을 해볼게요. 구 콤마 삼, 사 콤마 팔. 다음에 A, O, B, 그 다음에 내부에 P가 있는데 음, 피오비가 좀 제일 크네요. 그럼 피오비, P가 좀 위에 있도록 그려야 되겠네. 음, 요 정도 한번 잡아봅시다. 얘가 P다. 그럼 얘를 연결했을 때 이렇게 연결, 얘가 P면 P, 피비에이가 일의 비를, 넓이 비가 일의 비를 가질 때 얘는 이의 비를 가지는 거고 얘는 삼의 비를 가지도록 이라는 거죠. 그러면 방금 이 이야기를 어떻게 써먹을 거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연장을 했을 때, 연장을 했을 때 어, 여기가 이 대 일의 비를 가진다고? 그러면 P에서 쭉 연장을 했을 때 여기 밑변도 뭐가 되겠다? 이 대 일의 비를 가져야 되겠네. 이렇게 찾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럼 여기가 삼의 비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 삼을 쪼개보면 이 대 일의 비로 나누면 이 삼은 실제로 요 부분 넓이는 뭐가 되겠다? 이가 되고 요 부분 넓이는 뭐가 되겠다? 일이 되고, 그러면 어? 일 대 이 대 삼에서 삼을 두 개, 한 개로 쪼갰죠. 그럼 여기가 한 개, 두 개일 때 두 개, 한 개, 두 개, 두 개로 같다면 여기는 뭐가 되겠다? 길이가 같아야 되겠죠. 그래야지만 얘를 밑변으로 봤을 때 여기 높이가 똑같은 밑변이 같으니까 넓이가, 넓이 비가 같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일의 비를 가지고 여기도 일의 비를 가지니까 밑변이 같아야 되겠네. 그럼 P는 어디에 있겠습니까? 오비에 대한 이 대 일의 내분점. 얘 뭐 삼의 배수니까 바로 찾아보면 얘는 육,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죠. 육, 이랑 사, 팔에 뭐를 찾자? 중점을 찾으면 되죠. 더하면 십이고 이를 나누면 오가 되고 팔이랑 이니까 얘도 오가 되고, 그래서 P점의 좌표를 이렇게 결정을 하는 거죠. 그럼 A 더하기 B 하면 십이 되겠다 이렇게.